방위사업청은 대전국방과학연구소 ADD에서 단거리 공대공유도탄-Ⅱ 연구개발 사업 착수회의를 개최했다. 이 사업은 KF-21에 탑재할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을 국내에서 개발하는 것으로 2018년부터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과 함께 국산 항공무기 체계의 다양화와 방산 자립화를 목표로 한다. 배경은 국내 방산 자립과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적 필요성에 대한 공감이다. 방사청, ADD, 공군이 참여하고 LIG넥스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등 국내 방산 기업이 ADD와 함께 체계 개발을 추진한다. 구체적 세부 사항으로는 올해부터 2032년까지 총 4,359억 원이 투입되며 LIG넥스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등 국내 업체가 ADD와 함께 설계 개발을 추진한다. 또한 방사청과 ADD 공군은 항공무기 국산화와 고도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사업의 의의는 KF-21의 무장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통해 국내 항공무기 체계의 발전과 방산 수출의 긍정적 효과를 기대하는 점이다. 국내 기술력으로 유도무기를 확보하면 자립성과 전략적 이점이 커진다. 추가적으로 2018년부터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과 함께 내년에 장거리 공대 공유도탄 착수가 예정되어 KF-21의 무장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국내 방산 수출의 기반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이어진다. 시청자에게 전달할 핵심 메시지는 국내 기술 자립의 중요성과 국산 무기 체계 개발의 필요성이다. 정부와 산업계의 긴밀한 협력이 계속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다. 마무리로 이번 착수는 2023년 시작하여 2032년 완성을 목표로 하는 대규모 투자와 협력 프로젝트다. KF-21 무장체계의 자립화와 국산화 달성을 위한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되며 국내 방산 생태계의 협력과 수출 역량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